안녕하세요. Y-tree Dance School 천의왕.
한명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로트 종합편의 스텝과 순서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마주선 상태에서 남자가 왼손을 들어서 파트너를 맞이하고 hold하고 예비 스텝, 남자는 왼발부터 여자는 오른발부터 시작. Slow, slow. Walking 네 번. 하나, 둘, 셋, 넷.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오른발 전진해서 오픈 열고. 자, promenade walk 시작. 하나, 둘, 셋. Slow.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slow. 다시 walking 두 번 시작. 하나, 둘. 왼쪽 chassé quick, quick, slow, slow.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오른쪽 chassé quick, quick, slow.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오픈, slow. 자, 여기서 다시 promenade walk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턴. Quick, quick, slow. 다시 walking. 하나, 둘, 셋. 턴. Quick, quick, slow. 자, 이제 promenade walk을 하다가 방향을 바꿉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counter promenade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Slow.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In spin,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오픈, slow. 자, 여기서 이제 파트너 여자 회전으로 씨피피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자가 앞서가고 다섯, 여섯. 다시 promenade. 남자 턴. 하나, 둘, 셋, 넷. 다시 여자 턴. 다섯, 여섯. 자, 남자 손 들고 underarm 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느리게 promenade 턴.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여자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은 상태에서 오른쪽 natural pivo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비엔나 크로스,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Back check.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향전환 반바퀴. Quick, quick, slow, slow. Walking 두 번. 하나, 둘. 로터리 지그재그 네 박자로 두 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더블 테레스핀. 하나, 둘, 차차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Reverse turn. 하나, 둘, 차차차. 돌려주고 지루박으로 스텝을 바꿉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 스텝으로 제자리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지루박 상급자용 이 번 어깨걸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풀어주고 하나, 둘, 셋, 넷. 허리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로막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빠르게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중급자용 삼 번 스텝 등 뒤로 손 바꾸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고 돌기 한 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에서 가로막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고 돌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리드에서 브루스 스텝으로 바뀝니다. 시작. Quick, quick, slow. 그리고 방향전환 반바퀴. Quick, quick, slow, slow. 처음부터 walking 네 번. 하나, 둘, 셋, 넷. 연속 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 남자가 왼손을 들어 hold하고 제자리 스텝부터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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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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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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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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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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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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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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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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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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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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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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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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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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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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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상으로 트로트 종합편 순서와 스텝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